네, 어떠세요? 지목이 임야인데 임야처럼 보이시나요? 이거는 임야가 아니죠. 그냥 평평한 나대지라고 보셔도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땅익부 채널입니다. 오늘은 첫 시간으로 경매 물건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볼 텐데요. 사건 번호는 2021 타경 4678번이고요. 소재지는 신평면 도성리입니다. 평택에서 다리 하나 건너면 바로 마주하는 곳이 당진의 신평면이라는 곳이고요. 감정가는 21년 6월 28일 약 지금으로부터 1년 전 감정된 가격에 8억 1,600 정도 되겠고요. 최저 입찰가는 두 번 유찰돼서 4억보다 한 5만원 정도 더 비싼 4억 9만 7천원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매각기일은 2022년 7월 12일 되겠고요. 그리고 경매 개시 결정일은 21년 9월 10일이고 요구종기일 2021년 9월 9일. 네, 물건 종류는 임야입니다. 임야는 무엇을 뜻하냐? 농지법에 저촉이 안 된다 라는 뜻이겠죠. 그리고 올해 농지법이 개정된 원년으로서 농지를 취득하시려는 분이나 아니면 매각하시려는 분들이나 조금 매매에 많은 애로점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이 임야는 그런 농지법에 저촉이 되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어디에 계시든 편안하게 취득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토지 면적, 무려 2040평입니다. 뭐 100평, 200평 이런 땅을 보시다가 몇천 평 되는 이런 땅들을 보시면 많이 헷갈리실 수 있으세요. 왜냐하면 너무 넓다 보니까. 근데 이 땅은 무려 2040평이라는 토지의 감정가액이 8억이었는데 지금 얼마까지 떨어졌죠? 네, 4억 반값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암산이 빠른 여러분께서 한번 해보세요. 2040평을 4억으로 나누면 평당 20만원이 안 되죠. 그런 메리트가 있는 토지 가격 되겠습니다. 권리 분석을 위해서 토지 등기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. 예, 근저당권은 2020년 1월 31일 날 백제 새마을금고에서 잡아놨습니다. 그 이후로는 쭉 다 소멸이 되겠고요. 권리상 어떤 하자는 없는 그런 물건입니다. 건물을 제외한 토지만 나오는 물건들은 보통 권리상 하자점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인수할 뭐 선순위 가등기라던가 아니면 법정지상권 이런 것들만 따져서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물건 현황 보시면 도성리 산 118-3번지, 뭐 이게 임야라는 뜻이겠죠. 산 118-3번지니까요. 그리고 준보전산지, 그리고 계획관리지역 되겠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은 비도시지역 중에서 가장 용도가 좋은 관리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준보전산지, 부동산에서는 준자가 들어가면 좋습니다. 준공업지역, 준주거지역, 준보전산지 등등 일반적으로 준자가 붙어있는 게 훨씬 더 값어치가 나간다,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4m면은 꽤 넓은 도로라고 볼 수 있고요. 동측으로도 노폭 약 3m의 포장도로에 접한다고 하네요. 양쪽으로 도로가 접한다는 상황은 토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일단은 보시면 되고요. 저희 땅 모서리 쪽에 있고요. 지금 보이시는 이 땅이 되겠고요. 네, 어떠세요? 지목이 임야인데 임야처럼 보이시나요? 이거는 임야가 아니죠. 그냥 평평한 나대지라고 보셔도 됩니다.
좀 더 road view를 살펴보면 지금 이렇게 시멘트 도로가 깔려있는 이쪽이 우리 땅 일부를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정말 평평합니다. 뭐 성토나 절토 필요 없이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되는 그런 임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여기 전기 전봇대 서 있는 걸로 봐서는 전기도 들어와 있고 왼쪽에 집들도 있습니다. 이 집들을 조금 포인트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끝에 집이 있는 거는 이 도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다 라는 얘기가 되겠고요. 그리고 이 뒤에 보시는 아스팔트 도로가 보이는 걸로 봐서 이 도로는 통과 도로다. 그래서 이 도로는 함부로 막을 수가 없다. 그리고 현재 주민들이 이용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도로로서의 가치를 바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아까 보신 그 집이 되겠고요. 한 집 정도가 지금 저희가 땅에 나 있는 현황 도로를 이용해서 지금 살고 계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 땅은 지금 이 현황 도로가 실제 지목상 도로인지 아니면 현황 도로인지 그 가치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. 그러한 부분들은 지적도를 띄워 보셔가지고 이게 나라 땅인 도로인 건지 개인의 사도인 건지 아니면 지목이 도로도 아닌 뭐 임야나 전인데 현황 도로로만 이용되고 있는 건지 여부를 따지셔서 관계기관에 문의하셔가지고 지번을 물어보시고 현황 도로가 있는 것으로 건축허가가 나는지 여부 꼭 한번 확인해 보셔가지고 확인을 다시 한번 하시고 입찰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상 5분 정도 투자해서 여러분께 경매 물건 하나 소개해 드렸고요. 다음에는 부동산 정보라든가 아니면 돈 되는 정보, 그리고 여러분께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릴 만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땅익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